상담 중 의외로 많은 분들이 모르는 성형 지식을 전달해드리는 유니크 이박사입니다. 코끝이 들리면 코가 짧아 보이죠. 그런데 코끝이 그닥 들려 보이지 않는데 코가 짧아 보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보통은 전반적으로 코가 낮거나 코가 작은 분들한테 그런 일이 생기죠. 이번 영상에서는 코끝이 들리지 않았는데도 코가 짧아 보이는 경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음. 사진에서 보듯이 코끝이 위쪽으로 들리면 코가 짧아 보여요. 그래서 들린코, 들창코, 돼지코, 영어로는 말 그대로 Short nose라고 불러요. 하지만 코끝이 들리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코가 짧아 보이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건 이마에서 코로 전환되는 코의 가장 낮은 점인 코의 시작점과 관련이 있어요. 이상적인 코의 시작점은 본인의 속눈썹과 쌍꺼풀 사이에 위치하게 되죠. 하지만 코의 시작점 부위의 콧대가 너무 낮게 되면 코의 시작점이 아래로 내려간 것처럼 보이게 돼요. 그러니까 코끝이 들리지 않아도 코의 시작점이 낮아져 코는 전반적으로 짧아 보이게 되는 거예요. 코끝이 들려서 코가 짧은 경우는 코의 아래쪽이 짧은 경우라면, 코의 시작점이 낮아 보여서 코가 짧아 보이는 경우라면 위쪽이 짧은 거라고 말할 수 있겠죠. 전형적인 동양 여성인들의 사진인데요. 어, 코의 시작점 부위가 너무 낮다 보니까 코의 시작점이 이분은 요 정도, 요 분은 요 정도, 요 분은 요 정도로 보이네요. 코의 시작점이 낮으니까 코가 들리지 않아도 전반적으로 짧아 보이게 되는 거죠. 이런 경우 코가 짧은 거는 어렵지 않게 교정할 수가 있어요. 보형물이 삽입되는 끝이 코의 시작점이 되는데요. 이를 감안해서 디자인할 때 이상적인 코의 위치를 표시해 놓고 보형물의 끝을 그 표시한 부분까지 삽입하면 코의 시작점이 낮아 코가 짧은 경우는 교정할 수 있답니다. 코끝이 들리지 않아도 코가 짧아 보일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렸어요. 콧대가 낮아 코의 시작점이 낮아져 코가 짧아 보이는 경우인데, 이런 경우는 보형물을 삽입해서 코의 시작점을 높이면 쉽게 해결할 수 있죠.
어, 본인의 코가 짧다고 느끼시는 분은 그 원인이 코끝이 들려서 짧아 보여서인지, 혹은 코의 시작점이 낮아져 있어서 코가 짧은 경우인지, 아니면 두 가지가 복합적인 경우인지를 본인도 잘 관찰해 보시고 상담 시 원장님께 충분히 의견을 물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래요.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앞으로 더 유익한 정보 전달해 드릴게요. 지금까지 유니크 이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